안녕하세요. 오늘은 십일월 이십오일인가요? 며칠이에요? 네, 십일월 이십오일 금요일 오후에요. 금요일 오후인데 저녁에 약속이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날씨가 아주 안 좋아서 그냥 새로운 낚시터 투어 왔어요. 바람이 좀 세게 부네요. 그래서 예상과 파도 뭐 이런 거 다 예상을 했는데, 아, 예, 바람은 좀 세게 부네. 낚시를 못할 수도 있어요. 아, 야, 진짜, 진짜 제가 태어난 나라는 한국이지만, 와, 나 호주 사랑해요. 너무 너무 멋있어요. 와, 대박 대박. Good luck. 어, 새로운 낚시터를 어떻게 찾냐고요? 예, 구글맵을 열심히 보시면 돼요. <laughs> 구글맵을 열심히 보시고 한번 가보세요. 예, 그게 제일 속편해요. 이 앞에, 예, 풀들이 거뭇거뭇 있고, 예, 거뭇거뭇이래. 파랗게 있고, 근데 여기는 완전 정면이라 위험하고, 절로 원래는 저 안쪽에서 어딘가서 하려고 그랬더니, 와, 세요. 생각만큼 풀도 많이 없어요. 그리고 지금 편광 선글라스를 끼고 있는데 여밭도 많이 없어요. 예, 저쪽이 큰 바다지만 여기 안으로 쑥 파인 만인데, 음, 생각보다 모래밭이네. 뭐 할 수 없죠 뭐. 저기 골창 비슷한 데 지나서 여기 풀이 좀 있으니까 여기서 한번, 어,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. 한 시간밖에 못해요 지금. 오후에 저기 약속 있어갖고. Good luck. 예, 날을 잘못 잡았네. 물이 완전 여긴 싹 다 뒤집어졌어요. 파도가 그렇게까지 속까지 뒤집어질 파도가 아닌데 여기가 모래밭이 잘 돼 있고 물이 잘 흐르고 음, 뭐 수심이 낮나 봐요. 완전히 이거 지금 풀이, 아니 풀이래, 물이, 예, 뒤집어, 뒤집어져 갖고 물속에 보면 물반 풀반이에요. 예, 파도가 수중여나 갯바위 위에 풀을 다 쓸어 날라가지고 지금 물반 풀반이에요. 이 와중에 제 거 먹을 일 없겠죠. 그래서 예, 조금 물이 좀 덜 가는 곳, 어이구, 저기 여기 뭐 반대편으로 가서 아, 저쪽에서 한 삼십 분 테스트 해보고 가야겠어요. 여기 참 묘하네. 이 동네는 네, reefy beach도 겁나게 잘 발달돼 있고 한 군데가 아니에요. 보통 beach는 한두 군데인데 여기는 뭐 다 reefy고 갯바위에도 많아요. Reefy. 물은 잘 가요. 태우면 들물이든 날물이든 물은 쫙쫙 밖으로 잘 나가는데, 예. 평강 끼고 나면 써, 써보면 아시겠지만 여기 와서 네, 다 뻘밭이고 뭐 아니 뻘밭이래, 모래밭이에요. 희한한 동네네. 아무튼 저쪽 건너가서 고기가 좀 있을 만한, 모여 있을 만한 곳에 가서 던져야겠어요. 예. 오늘은 예, 그닥 그렇게 희망이 안 보여요. 물 싹 다 뒤집어졌어요 지금. <laughs> Good luck. 예, 반대편 건너왔고요. 아, 개인적인 생각으로 보면은 여기는 예, bottom, 원투 bottom 낚시나 오징어, 네, 그쪽 종류나 뭐 bream 이쪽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. 예, 저희가 목표로 하는 drummer하고 black 같은 애들은 여기가 그닥 그렇게 서식 환경이 좋지 않아요. 먹이 활동도 많지 않을 것 같고. 아무튼 아, 이 앞에 조금 수중여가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파도가 살짝 죽어요. 그래서 한번 이쪽을 좀 삼십 분 동안 노려보고, 예, 그 다음에 철수해야 돼요. 와, 여기를 낚싯대 들고 오다니. 여긴, 여긴 놀러 와야 되는 거예요. 놀러 가족끼리. 와, 대박이다. 근데 매번 찍을 때마다 이제 느끼는 거지만 호주 똑같이 생겼죠. 왼쪽에는 저렇게 돼 있고, 여기, 여기 딱 고기 딱 발굴나잖아요. 앞에 뻥 뚫려 있고 <laughs> 사방이 절벽으로 가로막혀 있고. <laughs> 똑같아요. 호주는 어디 가도 <laughs> 진짜. 근데 아름다워요. Good luck.
우와, 한 삼십 분 걸어 들어온 것 같아요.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. <laughs> 와, 여기 누가, 야, 이게 뭐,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? 아, 예. 누가 뭐 일부러 끌어다가 세워놨나 본데? 이쪽 산을 넘어가는 길이 어딘가 있을 텐데, 예, 그러면은 저기 도로 끝에서 여기까지 어떻게 걸어가는 길이 있을 거예요. 예, 동네 로컬들은 알 텐데 못 찾아갖고 그냥 비치에서부터 여기까지 걸어 들어왔어요. 그건 그렇고, 예, 여기 낚시할 데가 아니네. 아, 예. 나중에 물이 많이 있을 때 한번 해봐야겠지만, 예, 낮은 수지, 수주, 수심이 낮은 여밭이 쫙 있긴 있어요. 근데 그게 다예요. 갯바위에서 한, 뭐 한 오 미터? 예. 군데군데 여밭이 있고, 나머지는 싹 다 모래예요. 예, 그래서 여기가 돔 종류가 서식, 돔 종류래. 드러머하고 블랙이 살기가 애매하죠. 음, 여기는 한번 생각 좀 깊이 해봐야겠어요. 굳이 뭐 여기까지 낚시터도 많은데. 예, 오늘은 여기서 투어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집에 가야 돼요. 연락.